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어, 방금 전에 안내 문자가 하나가 왔어요. 코로나 이십오 분 살짝 안 되게 찍었는데 날라갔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다시 찍는데 어, 아, 되게 오늘 기분 되게 되게 다운됐어요. 아우, 되게 열변을 토해서 설명을 했거든요. 방금 전에 내용을 열변을 토해야, 토해야 되는 내용이라. 아, 근데 아우, 씨, 싹 날라가서 지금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지금 두 번째 <laughs> 다시 찍는데 어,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하나 적어놨는데 신탁등기. 자, 신탁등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신탁등기라는 거를 이제 처음 접하실 거예요. 임차인분들이 신탁등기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실질적으로 열 분 중에 일곱 분 이상은 신탁등기를 모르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하다못해 부동산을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이신데 연차가 짧다든지 신탁등기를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 신탁등기라는 거를 몰라요. 그래서 이게 가장 사고가 많이 나는 중개 유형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자, 어, 기본적으로 신탁등기라는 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신탁등기는 뭐냐면 이제, 어, 그 건물주분이 은행 대출을 뽑아서 어떤 건물을 투자를 하시죠. 근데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시세가 잡혀 있고 일반적으로 은행에서 대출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나와요. 근데 단독주택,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뭐 원룸주택 뭐 이런 거는 실질적으로 정해진 매매 시세도 없고 은행에서 이제 위험 부담도 있어서 대출이 대략 매매 시세, 생각하는 매매 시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잘 나와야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제 대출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십억짜리 건물에 대출이 오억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지금 잠깐 안내 문자인가? 아니네. 어. 자, 오억 정도밖에 대출이 안 나오시는데 은행은 항상 대출을 뽑을 때 방차감이라는 게 들어가요. 방차감이 뭐냐면 이제 십억짜리 건물에 오억을 대출을 해준다고 계산을 할게요. 근데 원룸주택의 대출을 뽑아주는데 은행이 원룸이 열 개짜리라고 계산을 해볼게요. 방이 열 개짜리의 단독주택 원룸 건물이라고 계산을 하고 은행에서 대출을 뽑아주는데 은행은 자기네들 돈도 지켜야죠. 그래서 대출을 뽑아줄 때 방차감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방차감이 뭐냐면 각 호실당 은행보다 먼저 받아가는 최우선 변제 금액을 대출해줄 수 있는 금액에서 뺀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방당 최우선 변제금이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현재 사천삼백이거든요. 인천은 방이 열 개면 사억 삼천이죠. 자, 십억짜리 건물에 오억이 대출이 나오는데 사억 삼천에 대한 최우선 변제금을 빼고 칠천만 원만 대출을 해준다는 게 은행권 방차감이에요. 자, 그럼 실질적으로 지금 십억짜리 건물을 사야 되는데 대출이 칠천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건물 거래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현금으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까지 많지 않아요. 대부분 대출을 융통해서 절반 정도의 대출을 대부분 다 뽑으시는데, 자, 이때 쓰는 게 신탁등기예요. 음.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탁 대출 상품. 자, 그래서 시중에 일 금융은행에서는 취급을 많이 안 하고 시중에 있는 이 금융, 뭐 새마을, 수협, 신협, 뭐 지역농협, 뭐 기타 등등 해서 이 금융은, 이 금융은 신탁등기, 신탁대출을 좀 많이 해주세요. 자, 신탁대출은 그냥 단순하게 그냥 딱 하나예요. 임차인들 보호 생각 안 하고 대출은 해줄게. 그 대신 금리는 조금 높고 그리고 임차인들 보호는 안 되니까 알고 있어. 자, 이런 식의 내용이라고 다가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신탁등기가 설정이 되면 일반적으로 소유권이 신탁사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은행하고 신탁사랑 이렇게 묶을게요. 그래서 집주인이랑 신탁사, 은행 뭐 이렇게 이제 뭐 관계가 있는데, 임차인분들은 일 차적으로 모든 계약금, 중도금, 잔금, 월세까지 신탁사에 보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자, 다시 소유자가 집주인이 아닌 홍길동이 아닌 신탁사랑 은행이라고 같이 묶어서 설명을 하는데, 지금 임차인이 이 신탁등기라는 게 설정된 집을 계약을 하게 되면 모든 보증금, 아니 계약금, 중도금, 잔금, 월세까지 신탁사로 보내야 돼요. 자, 그리고 집주인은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자, 이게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자, 근데 실질적인 거래는 내용이 달라요. 자, 그래서 이게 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유형이에요. 자, 에프엠의 법령과 에프엠의 내용이랑 실무적인 중개 거래랑 아예 달라요. 그래서 어, 에프엠을 따라가서 정상적으로 운영을 하려 그러면 실무에 계약을 성사를 시킬 수가 없어요. 자, 이거는 좀, 음, 애매한 내용이라 이걸 보시는 분들 아니면 임차인 분들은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냥 편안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리고 하고 어 이건 난 안 할래 그러시면 그냥 깔끔하게 안 하시는 내용. 자, 이렇게 해서 에프엠의 내용으로 가-, 다가간다 그러면 계약 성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편법, 이상한 편법, 그냥 시장상, 분위기상, 통상적인 거래상으로 거래를 하는 실무적인 내용으로 다가오셔야 된다. 에프엠대로 가면 거래 성사가 어렵습니다. 자, 기본적인 내용은 이런 내용이고요. 자, 임차인분들이 제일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받아도 보호는 안 된다라는 게 신탁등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좀 알고 들어오셔야 되고, 제가 신탁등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사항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은 제가 화면을 뒤집어 놔서 글씨 똑바로 나오죠? 근데 얼굴도 좌우 반전이 돼서 오늘 여, 여태까지 찍은 거랑 얼굴이 다를 거예요. 좌우 반전이 다르게 나와갖고. 저도 잠깐 확인했는데 음, 반대로 나온 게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잠깐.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일 차적으로 어떤 건물에 건물주가 있을 거고요. 자, 여기에 대립되는 대출을 뽑아준 은행이 있을 건데, 어, 여기에서 중간 업무를 수행을 해주는 회사, 신탁사가 있다고 칠게요. 자, 대출을 뽑아준 은행이 있고 일반적으로 건물주가 있고요. 이제 이 업무를 처리를 해주는 신탁사가 있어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신탁사예요. 자, 그리고 임차인이 계약을 하게 됩니다. 자, 제가 임차인을 쓰고 에프엠을 쓰고 실무를 썼는데 에프엠 내용이랑 실무랑 아예 달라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에프엠은 계약이 천천히 제가 설명드릴 거니까 그냥 들어보시고 아, 이런 거구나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에프엠은 임차인이 부동산 계약을 할 때 중개인을 끼고 중개인이 원래는 해야 되는 업무입니다. 중개인이. 자, 보증금, 중도금, 잔금, 월세가 신탁사로 들어가야 되는 게 에프엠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반환도 신탁사랑 해주고 임대 동의서까지 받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중개인, 중개업자가 어, 등기소를 가서 저 신탁등기가 설정된 신탁 원부를 가지고 와야 되고요. 자, 이 신탁 원부에 대해서 임차인한테 설명 및 교부, 그 다음에 이해를 시켜야 되는 게 중개업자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근데 신탁 원부가 한 이 정도 돼요. 한 뭐 한 열다섯 장, 스무 장 그 이상 되는 것도 있는데 신탁 원부에 있는 단어라든지 설명이라든지 이거를 중개업자도 해석을 못해요. 너무 어려워요, 사실. 그리고 저는 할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일반적인 신생 부동산은 신탁 원부 보면 이해 못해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갓단 애들, 갓단 분들 그 신탁 원부 해석해봐 하면 못해요. 되게 어려워요. 자, 근데 이 부분을 일반 손님 임차인한테 설명을 한다? 스무 장에 가까운 분량을 현실적으로 있을 수가 없죠. 월세 계약 하나 하는데 스무 건에 대해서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신탁등기라는 걸. 그걸 중개인이 해야 되고. 자, 에프엠입니다. 지금 설명드린 건 에프엠. 그래서 이 에프엠대로 가면 실질적으로 거래성사가 할 수가 없어요.
자, 임차인은 집주인을 완전 배제하고 신탁사랑 계약을 해야 되고 금전적인 것도 신탁사로 들어가야 되고 중개인한테 신탁 원부라는 거를 교부를 받으면서 이해를 하시고 계약을 <laughs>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도 어렵죠, 사실. 자, 그래서 실질적인 실무에 대해서는 거의 없다. 우선은 알고 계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일반적인 실무 내용은 내용이 달라요. 중개인이 임차인한테 방을 보여주고 신탁사를 배제를 하고요. 자, 실무는 중개인이 임차인과 건물주랑 거래를 합니다. 어. 자, 건물주는 내용은 동일해요. 일반 신탁등기를 안 쓴 일반 대출을 써서 은행에 국민은행 근저당권자 해가지고 뭐 대출 얼마 뽑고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받아서 그 다음날 대항력이 생겨서 보호를 받는다. 그 대신 그, 그것도 집주인이 은행 이자를 안 나면, 안 내면 건물이 날아가죠. 그리고 신탁등기라는 거를 설정을 해놔도 사실 건물주가 은행 이자만 잘 내면 건물에 문제가 생길 일은 없어요. 근데 건물에 은행 이자를 안 냈을 때는 안전한 건물이든 뭐든 다 날아가기는 똑같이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자, 거기에서 문제가 뭐냐? 임차인이 보호를 못 받는다는 게 문제인데, 자, 중개인은 이제 신탁등기라는 거를 설명을 하고 이해를 시키고 임차인한테 집주인한테 계약금, 중도금, 잔금 모든 월세까지 건물주한테 보내라고 하고, 실질적으로 건물주는 운영이라는 거를 하죠. 이 건물을 월세를 받기 위해 내가 매수를 했고 투자를 해서 운영을 하는 거는 건물주가 하시는 건데, 돈을 받아야 운영을 하죠. 보증금하고 은행, 어, 뭐 월세를 받아야 건물주가 은행 이자를 낼 거 아니에요. 이게 거꾸로 보면 운영을 이분이 하니까 실질적으로 돈은 이쪽으로 가는 게 또 맞아요. 근데 에프엠은 여기에요. 에프엠은 이쪽. 그리고 실무는 이쪽. 그래서 이거를 세입자분한테 능숙하게, 손님한테 능숙하게 설명을 잘 하면 뭐 간혹 이제 뭐 한 열 분 중에 일곱 분 정도는 이해를 하시는데 세 분 정도는 설명을 드려도 이해를 못하는 게 이 부분이에요. 소유주가 신탁사로 바뀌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에프엠대로 하면 이런 부분인데 이렇게 계약을 진행을 못하니 실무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건물주가 은행 이자를 안 내게 됐을 때 하자가 생기는데 그때 제일 문제가 뭐냐? 그래서 임차인 보증금을 못 받는 게, 보호가 안 되는 게 가장 큰 문제다. 자, 이게 신탁등기에 대한 기본 틀이에요. 어렵나요? 제가 처음 영상 찍을 때보다 좀 제가 좀 어렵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머리가 하얘져 갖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이거는 저희 쪽 부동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제가 직원분들 알려주고 이제 제가 공부하면서 했고, 뭐 저도 이제 조금 배운 거고, 뭐 기본적인 내용인데, 손님이 오셨을 때 신탁등기라는 거를 설명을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저희 쪽 부동산이랑 뭐 저희 쪽 스타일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맞는 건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실무적인 편법이니까. 자, 등기부를 뽑고 책상에 앉히고 손님이랑 브리핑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브리핑 내용은 단순해요. 월세니까. 자, 십억 정도에 대한 건물 매매 시세에 신탁등기라는 게 설정이 돼 있고 대출 금액은 한 오억 정도가 뽑혀 있습니다. 자, 손님이 여기 들어오셔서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받으셨을 때 법적인 보호가 안 됩니다. 건물에 문제가 생기면. 자, 그럼 손님이 질문을 해요. 어? 그럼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저 어떻게 해요? 아직 문제가 안 생겼잖아요, 사실. 어, 근데 걱정을 하죠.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려야 돼요. 자, 건물 시세는 십억 정도고 대출은 오억 정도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집주인분이 세금까지 포함해서 육억 정도라는 현금이 들어가셨죠. 그래서 이 건물을 월세를 받으시려고 은행이자 빼고 수익을 받으시는 건데, 어떤 분이 내 현금이 육억 정도 들어갔는데 은행이자 몇 푼 안 내서 건물을 날리실 분이 몇, 몇이나 계시겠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부분을 이해를 시켜야 돼요. 그리고 자, 이 차적인 거. 자, 십억짜리 건물이 오억의 대출이 있고 만약에 문제가 생겼다고 칠게요. 만약에 문제가 생겼는데 이 건물에 대한 가치분이 있어서 지금 음, 은행 이자를 다 내고 세입자 부, 어, 세입자분들 보증금 다 합쳐도 재산이 훨씬 많이 남습니다. 자, 신탁등기라는 게 설정이 돼서 이 건물은 너도 나도 높은 보증금으로 못 들어와요. 일 차적으로 보호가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뭐 대부분 백에서 삼백 정도의 임차인분들이 들어오셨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열 개에 해당하는 원룸이라고 치면 세입자분들 보증금 다 합쳐봐야 삼천밖에 안 돼요. 그러면 십억에서 경매 낙찰을 보통 칠억 정도라고 볼게요. 육, 칠억. 그리고 은행이자, 어, 오억을 갚더라고, 아, 갚아도 세입자 보증금 삼천은 충분히 충당하고도 남아요. 자, 근데 이게 임대차 보호법으로 받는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받으셔야 되는 게 문제예요, 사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을 시켜드려요. 그리고 어, 사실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정 걱정이 되시면 저희가 계약서에 어떤 문구 좀 적어드릴게요. 자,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식의 브리핑을 많이 해요. 신탁등기는. 당신은 보호를 못 받는데 건물은 이 정도 시세에 이 정도 가치가 있고 은행이자 다 갖고도 사실 임차인분들 보호는 다 받는다. 금정적으로. 그 대신 개인이 받으셔야 되는 내용이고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지는 못하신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를 뭐 대부분 많이 하시기는 하세요. 여기까지. 그리고 저희는 어, 저희 스타일대로 계약서에 특약사항을 넣어드려요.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은 부동산마다 내용이 달라서 이거는 저희 쪽이 운영하는 방식, 그 다음에 제가 쓰는 방식이라 모든 책임은 제가 지니까 이제 참고만 하셨으면 해요. 이거를 뭐 저희랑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고 뭐 참고 정도만 하셨으면 해요. 손님이 보증금이 삼백이든 오백이든 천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어, 여유가 있어서 월세를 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분들의 전재산일 경우도 되게 많아요. 사실 이십 대 분들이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뭐 일 직장 구해가지고 갓 월세방 처음 구했는데 문제 생기면 막막하죠. 사실 전재산이에요. 사실 여유 있어서 잠깐 월세를 뭐 일 때문에 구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월세를 구하시는 분들은 그 보증금이 뭐 대부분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의 맥시멈이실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지켜줘야죠. 그러면 부동산이 할 수 있는 최선만 다 하면 돼요. 자, 최선. 저희 계약서는 임대차 계약서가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서 중간에 있는 특약사항, 그리고 저희가 필수 요건으로 써야 되는 필수 서식, 둘 다 동일한데 특약사항은 임대차 계약서 중간에 있는 거고 확인 설명서는 저희가 법적인 분쟁이 들어갔을 때 필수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서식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사실 얘가 더 중요해요. 문제가 생겼을 때 얘보다. 얘도 중요하긴 하지만 얘도 중요하다. 그래서 임차인분들이 걱정을 하시니까 저희는 적어드려요. 그냥 차라리. 자, 어, 우선은 저희도 해야 될 일을 하고 저희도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보호는 받아야 되니까. 왜? 나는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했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거꾸로 저희, 저희가 유리한 문구죠. 사실 특약사항에 들어가는 거는 저희는 그렇게 적어요. 자, 임차인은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지 못한다. 특약사항의 기본적인 건 신탁등기를 설명을 드리고 어, 손님께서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받으셔도 어, 나중에 건물에 하자가 생겼을 때 최우선 변제금이라든지 기본적인 보호는 못 받게 돼 있습니다. 해서 특약사항에는 저희가 유리하게 적어요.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은 받지 못해요. 이거 충분히 알고 들어오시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확인 설명서에는 거꾸로 제가 피해를 봐요. 자, 자, 임차인 계약기간 중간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 보증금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면 문화부동산에서 보증금에 대해서 전액 책임져 드립니다라고 저희는 필수서식 확인설명서에 기재를 해드려요. 음. 내용이 거꾸로예요. 특약사항에 부동산이 보호를 해준다는 문구를 안 넣고 특약사항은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지 못한다라고 적어드리고요. 필수서식, 법적으로 갔을 때 분쟁이 발생되는 종이에요. 이것도 참고는 하겠지만 중요한 건 얘예요. 자, 임차인 계약기간 중간에 보증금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면 부동산에서 보증금에 대해서 전액 책임지기로 한다 해서 저희는 적어드립니다. 자, 일 차적으로 이제 어떤 건물에 대한 가치가 뭐 십억 선인데 임차인분들 보증금 백에서 삼백 정도 월세는 사실 건물 가치가 높으니까 문제가 생겨도 보상해줄 수 있는 그 여력은 되게 많아요. 근데 걱정을 하시니까 저거만 드린다는 얘기예요. 걱정을 하시니까 사실. 어, 또, 또 그 안내 문자인가? 어, 아니다. 아우씨. 아, 안내 문자에 지워진 게 너무 타격이 커갖고. 그래서 저희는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지 못해서 당신은 보호를 받지 못하지만 그냥 내가 거래해줬고 그 다음에 나 믿고 하는 거니까 계약기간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 보증금 그냥 제가 삼백만 원 내드릴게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적어드렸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계약을 진행을 해요. 사실 제가 물어줄 이유가 없죠? 제가 물어줄 이유가 없어요. 왜? 집주인이 은행 이자를 안 냈지 제가 은행 이자 안 냈나? 내 건물도 아닌데? 나는 최선을 다해서 설명해줄 거 다 해주고 책임져 준다까지 이렇게 적었는데, 하지만 부동산이 잘못한 거예요. 이거 여기, 여기까지 하면 속아요. 그죠? 부동산이 잘못한 거라고. 자, 부동산이 책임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요, 에프엠대로 했었을 때고, 지금 이거는 그냥 어, 편법, 야매, 야 문제 생기면 내가 책임질게, 이런 식의 계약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중개업자가 에프엠대로 계약을 하려 그러면 어, 그 신탁 원부, 등기소 가서 신탁 원부를 뽑고 그 신탁 원부에 대해서 임차인한테 설명 및 이해 및 교부까지 해야 되고, 이 계약서에 신탁 원부 첨부했고 충분히 설명했고 그런 노력을 했습니다 라고 적어야 돼요. 자, 근데 중개업자가 에프엠대로 계약 진행을 안 했죠? 제가 말씀드린 거 그냥 단순하게 적어드린 거잖아요. 소액이니까 책임질게 계약해. 근데 에프엠은 중개업자가 신탁 원부랑 기본적인 모든 설명과 교부까지 해야 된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설명이 지금 되게 길죠. 월세 하나 하는데 삼백짜리 월세 하는데 뭐 이렇게 설명이 길어요. 이런 결론이 나와서 이대로 진행을 하게 되면 거래를, 거래를 할 수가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사실.
자, 그래서 일 차적인 신탁 등기에 대한 문제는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차적으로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지 못해서 내 보증금을 보호를 받지 못한다가 우선은 기본적인 내용이고 제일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전입신고 확정일자 받아도 보호가 안 된다. 그죠? 근데 어, 보증금 백에서 삼백 정도의 건물에 이제 월세는 거래를 해도 계산기 두들겨도 무난하다는 얘기예요, 사실. 근데 보증금이 높았을 때가 문제란 얘기죠. 왜? 삼백 정도 사실 문제 생기면 뭐 그래도 부동산 십 년 했는데 삼백 물어줘도 돼요. 한 달 월급 그냥 뭐 물어줘도 된다고. 그래서 그냥 자신 있게 하는 거지만 오백에서 천이면 계산을 다시 해봐야 되거든. 저도 돈이 <laughs> 없어요. 오백에서 천 물어줘야 되면 아, 심각해. 그죠? 심각하죠. 그리고 이제 천, 뭐 하다못해 반전세 이천 이 정도에 해당하는 매물을 신탁등기에 계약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몰라서. 그리고 임차인분들도 몰라서 계약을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고는 항상 중개업자랑 임차인이랑 비율제로 음, 보상을, 보상을 해야 돼요. 임차인은 손해를 보시는 거고 중개업자는 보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보증금이 높은 계약에 이제 한 전세 오천을 잡아볼까요? 전세 오천을 잡았는데 신탁등기가 설정된 건물에 전세 오천을 들어갔어. 자, 근데 사고가 났네. 그래서 임차인이 소송을 걸었어. 자, 임차인이 소송을 걸었을 때 중개업자가 비율로 보상을 해줘야 돼요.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칠? 칠 대 삼 아니면 팔 대 이. 그리고 중개업자가 이 사항에 대해서 교부 자체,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신탁원부를 교부를 안 했죠? 교부를 안 하고 설명도 안 하고 위험하다고 설명도 안 하고 기재도 안 해. 그러면 부동산 몰빵이에요. 팔, 이, 구 대 일, 뭐 팔 대 이, 이 정도에 해당하는 중개업자가 오천만 원에 해당해야 되니까 오, 구, 사십오, 사천오백 물어주고, 뭐 팔십 퍼센트 하면은 오, 팔에 사십, 사천만 원 중개업자가 다 물어줘야 돼요, 사실. 근데 신탁 원부 교부는 안 하고 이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충분히 계약서에 다 기재는 해놨어. 자, 이렇게 하면 비율이 또 달라져요. 이거는 뭐 저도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라 그래요. 중개업자가 비율이 그래도 한 육, 육으로 가요. 한 육 대 사. 그래서 오천만 원짜리 사고가 나면 부동산이 육이니까 삼천만 원 정도 물어주고, 자, 임차인 너도 이거 설명 다 들었는데 너도 알고 들어왔잖아. 이천만 원은 네가 알아서 해. 그리고 중개업자 너는 그래도 할 거 다 했는데 좀 에프엠대로 왜 안 했어? 육십 퍼센트 내. 그래서 뭐 법으로 갔을 때는, 보상으로 갔을 때는 대부분 이런 형식의 판결이 많이 나, 나오더라고요. 음. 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 신탁등기가 설정된 건물을 계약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거래를 안 하는 건 아닌데, 이제 저희 쪽 스스로 보증금이 삼백만 원 이하에 해당하는 내용은 거래를 하고, 보증금 오백이든 천이든 조금 금액이 높다 그러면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임차인이 들어보고 안전하다 싶으면 계약을 하시고 불안하다 싶으면 그냥 저희도 아예 거래 자체를 안 해요. 왜냐면 월세 계약하면은 뭐 그래도 몇십만 원 떨어지는데 이 모든 거 설명하고 위험 부담을 껴안으면서까지 뭐하러 해요? 부동산 업자가 차라리 안 하고 말지 다른 거 하지. 그래서 저희는 이제 문제가 생기면 뭐 오래 거래했던 건물들이니까 전후 사정을 다 알잖아요. 뭔가 이 건물에 대해서 집주인이 잠깐 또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이러면 저희도 거래를 안 하죠. 근데 이제 백에서 삼백 정도는 사실 문제는 없고 오백, 천 이게 넘어가기 시작하고 전세, 반전세는 절대 신탁등기를 들어가면 안 된다. 자, 근데 여기서 딱 한 가지 예외가 있어요. 신탁등기 그 신탁 원부라는 게 있는데 이게 한 이삼십 장 돼요. 그래서 뭐 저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근데 일반적인 임차인분들은 해석을 못해요. 그리고 신생 부동산 각 이제 부동산 차리신 분도 신탁 원부 해석을 못해요. 근데 신탁 원부 보시면 특약사항이라고 있어요. 특약사항. 특약사항에 종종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임차인분들 보증금은 이제 이 정도 한도까지는 보호, 보호를 해주겠다. 자, 임차인 보증금 총 합계가 일억 선까지는 보호를 해주겠다. 이런 특약사항 문구가 종종 있어요. 일억 오천도 있고 이억도 있고 건물 가치에 비례해서 이런 특약사항을 이제 만들어 놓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반적인 신탁 원부는 자, 보호는 다 안 된다. 백 원도 안 된다. 그냥 좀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단 신탁 그 특약사항에 일정 금액까지 보호된다는 특약은 있으니까 중개업자가 확인을 했다 그러면은 뭐 안전하겠죠. 근데 말씀드린 대로 중개업자가 등기소 가서 신탁 원부 떼어갖고 이삼십 장 이해를 해갖고 임차인한테 월세 계약 하나 하려고 이걸 설명하지 않아요. 음, 이게 기본적인 신탁 등기 내용입니다. 자, 저도 지금 십 년 넘게 중개하면서 신탁등기 계약 사고가 딱 한 번 크게 터졌어요. 근데 뒷수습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는데 일반적으로 이거를 당하신 분들은 뒷수습하기가 임차인도 힘들고 중개업자도 힘들어요. 그래서 이 기본적인 사항은 꼭 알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이 정도면은 기본적인 내용은 이해 가시나요? 이게 원래 설명이 어려워서 지금 이거 영상 보셔도 이해가 안 가시면 한 번 더 보셔야 돼요. 사실 이거는 몇 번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에요. 사실 어, 부동산도. 음. 자, 오늘 첫 번째 영상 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신탁등기에 대해서 또 다른 내용도 있어요. 제가 있었던 뭐 사고 유형을 뭐 이거 꼭 설명해 드릴까? 어, 뭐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차라리. 자, 근데 이 기본적인 내용은 뭐 참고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자, 임차인이던 이제 부동산 처음 오픈하시던 사장님이던 신탁등기는 꼭 알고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프엠은 있는데, 아, 여기, 여기로 할까? 에프엠은 있는데 에프엠대로 하면 거래가 안 돼. 그래서 편법을 쓰지만 실무적인 건 어쩔 수가 없다. 그 대신 여기에서 사고가 났을 때 부동산이 책임은 진다. 그리고 임차인도 책임 비율 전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 듣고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